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 큐티 본문인 역대하 이십구 장 이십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이십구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일찍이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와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숫염소 일곱 마리를 끌어다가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 속죄 제물로 삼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명령하여 여호와의 제단에 드리게 하니, 이에 수소를 잡음에 제사장들이 그 피를 받아 제단에 뿌리고 또 숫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어린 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이에 속죄 제물로 드릴 숫염소들을 왕과 회중 앞으로 끌어오매 그들이 그 위에 안수하고 제사장들이 잡아 그 피를 속죄제로 삼아 제단에 드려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게 하였음이더라. 왕이 레위 사람들을 여호와의 전에 두어서 다윗과 왕의 선견자 갓과 선지자 나단이 명령한 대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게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선지자들로 이렇게 명령하셨음이라. 레위 사람은 다윗의 악기를 잡고 제사장은 나팔을 잡고 서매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번제를 제단에 드릴새 번제 드리기를 시작하는 동시에 여호와의 시로 노래하고 나팔을 불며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악기를 울리고 온 회중이 경배하며 노래하는 자들은 노래하고 나팔 부는 자들은 나팔을 불며 번제를 마치기까지 이르니라. 제사 드리기를 마침에 왕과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다 엎드려 경배하니라. 히스기야 왕이 귀인들과 더불어 레위 사람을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매 그들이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이에 히스기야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하니, 회중이 제물과 감사제물을 가져오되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한 번제물도 가져오니, 회중이 가져온 번제물의 수요는 수소가 칠십 마리요 숫양이 백 마리요 어린 양이 이백 마리이니 이는 다 여호와께 번제물로 드리는 것이며 또 구별하여 드린 소가 육백 마리요 양이 삼천 마리라. 그런데 제사장이 부족하여 그 모든 번제 짐승들의 가죽을 능히 벗기지 못하는 고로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이 일을 마치기까지 돕고 다른 제사장들이 성결하게 하기까지 기다렸으니 이는 레위 사람들의 성결하게 함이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었음이라.
번제와 화목제의 기름과 각 번제에 속한 전제들이 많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전에서 섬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라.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은 예배 회복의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받겠습니다. 어제 본문 말씀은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이었는데요. 히스기야 왕이 성전을 정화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내 삶이 오염되고 죄로 물들었을 때 우리가 먼저 해야 되는 것은 회개입니다. 바로 그 회개가 성전 정화가 됩니다. 그 회개한 깨끗해진 성전 안에 다시금 하나님을 예배하는 아름다운 예배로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 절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 왕이 일찍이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을 모아서 하나님의 성 전에 올라가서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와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수염소 일곱 마리를 하나님께 속죄제물로 삼고 있습니다. 제가 율법을 보면 하나님 앞에 속죄를 드릴 때는 일곱 마리의 이 짐승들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일곱이라는 숫자는 성경에서 완전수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를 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속죄제로 일곱 마리의 각 종류의 짐승들을 하나님께 드릴 때 이 말씀은 마치 이전에 그 선조인 다윗의 시대를 연상케 합니다. 우리가 사무엘하 육 장과 역대상 십오 장을 보면 다윗이 오베데돔의 집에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올라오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말씀에 보면 다윗이 기뻐 춤추면서 비파와 수금으로 노래하면서 최선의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에도 하나님 앞에 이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하나님께 바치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히스기야는 자기 아버지 때에 또 저, 저질렀던 그 범죄들을 다 깨끗이 청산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던 선조 다윗 왕의 모습을 닮아서 그 다윗의 예배를 온전히 회복하고 있는 모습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명령하여서 그 속죄제를 감당하게 합니다.
어, 이 말씀의 이십일 절에 왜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명령하였냐, 이 말씀을 우리가 굳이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그 당시에 성전은 많이 이제 부패하였고 제사장들도 이미 많이 부패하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사기에도 보면 돈을 주고 제사장직을 사는 자들도 있었을 것이고 여러 모양으로 아무나 누구나 제사직을 감당하는, 담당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께서 세우신 어, 합법적인 제사장들을 어, 다시금 하나님의 예배를 담당하도록 세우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은 아론의 후손들이 감당하도록 하나님께서 세우셨는데 오늘 히스기야는 다시금 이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세우면서 이 예배를 주관하도록 명령합니다. 그러면서 이 제단에 피를 뿌리고 숫양을 잡아서 피를 뿌리고 어린 양들을 잡아서 피를 뿌리고 여러 가지 또 제물들을 드리면서 계속해서 잡음에 제단에 뿌리고 잡음에 제단에 뿌리고 잡음에 제단에 뿌리고가 이십이 절 말씀부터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제, 뭐 잡고 제단에 뿌리는 이 번거로움, 이 불편함이 오늘 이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이유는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은 우리의 불편함과 번거로움을 감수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는 우리가 편한 대로 편리한 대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비록 불편하다 할지라도 번거롭다 할지라도 그 자체가 하나님께 예배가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굳이 짐승을 잡아서 피를 뿌리고 가죽을 벗기고 이 번거롭고 복잡한 반복적인 일들을 해야 되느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베풀어 주신 은혜를 반복적으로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불편해야 합니다. 예배는 번거로워야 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사장들이 잡아서 그 피를 속죄제로 삼아 제단에 드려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게 하였음이더라. 이 제사장들이 속죄제를 드리는데 지금 히스기야 왕은 유다의 왕입니다. 근데 이 히스기야가 무엇을 명령하느냐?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명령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두 왕국으로 나뉘어진 상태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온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 말씀에 보면 콜 이스라엘, 모든 이스라엘을 위해서 속죄제를 드리라고 명령합니다.
히스기야는 그 선조 다윗 왕 때의 통일 왕국의 시대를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함께 한민족이, 동포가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던 그 예배의 회복을, 그 처음 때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우리와는 지금은 적대국이지만 그 북이스라엘을 위해서도 우리가 속죄제를 드리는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나 혼자 신앙생활 잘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나만 잘 믿는다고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나뿐만 아니라 나의 가족과 나의 친척과 또 나의 민족과 나의 동포와 저 북한 땅을 위해서도 우리가 항상 기도해야 하고 그들의 죄를 위해서도 우리가 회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개인의 신앙이 전부가 아니라 집단의 신앙, 공동체의 신앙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유다의 죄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의 죄를 위해서, 우리의 동족의 죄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회개하자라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왕이 레위 사람들을 여호와의 전에 두어서 다윗과 왕의 선견자 갓과 선지자 나단의 명령한 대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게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선지자들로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성전은 많이 더럽혀진 상태였고 부패한 상태여서 그곳에서 우상 숭배도 어, 팽배했던 그런 현실을 우리가 앞선 왕을 통해서 볼 수 있었는데요. 히스기야는 그 성전을 정화하면서 그 성전을 다시금 하나님께서 세우신 레위 사람들로 채웁니다. 그래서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의 전을 섬기면서 다윗 왕 때의 선견자 갓과 선지자 나단이 명령한 대로 다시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예배하게 하는데, 이것은 다윗 시대의 예배의 전통을, 그 예전을 다시금 회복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예전이 없습니다. 이 시대에 너무나 예배가 이미 무너져서, 그래서 이 성전이 이제 가까스로 정화되었는데 히스기야는 어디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법을 배우, 배우겠습니까? 그의 선조 다윗 왕에게서 다시금 그 예배 전통을 가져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이십칠 절 말씀에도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계속해서 왕이 명령하였다, 히스기야가 명령하였다라는 말씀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 의미는 이것이 지도자에 의해서 주도적으로 지도자에 의해서 이루어진 개혁이며 또한 예배 회복이었음을 말씀합니다. 앞선 왕 중에 우리가 그 왕이 자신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았지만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더라라는 말씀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와 달리 히스기야는 자신의 삶 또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삶과 동시에 백성들을 명령하여서 그 지도자의 본문을, 본분을 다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지도자는 하나님께서 그에 걸맞는 책임을 요구하십니다. 자기 혼자만의 신앙, 나 혼자 나의 신앙만 잘 지키면 되는 것이 아니라 나 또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정직하게 살아감과 동시에 내가 맡은 그 자리를, 내가 맡은 그 공동체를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인도해 가는 책임이 있습니다. 이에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라는 이, 이 언급이 여러 차례 등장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온 회중이 경배하며 노래하는 자들은 노래하고 나팔 부는 자들은 나팔을 불어 번제를 마치기까지 이르니라. 제사 드리기를 마침에 왕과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다 엎드려 경배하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끊임없이 드려져야 되는 것은 찬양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선의 제사는 찬양인 것입니다. 오늘 온 백성들이 경배하고 찬양하고 엎드려 하나님 앞에 경배하면서 그 제사가 마치기까지 끝까지 찬양하였다고 합니다. 히스기야 왕이 귀인들과 더불어 레위 사람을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매 그들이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이 삼십 절 말씀에 등장하는 아삽의 시는 저희가 시편 말씀을 보면 시편 오십 편 또 칠십삼 편에서 팔십삼 편까지 이어지는 아삽의 시들이 바로 그 시입니다. 하나님을 찬상, 찬송하고 찬양하는 것을 히스기야는 그 옛날에 하나님을 찬송했던 신령한 노래들을 다시금 가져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시편의 찬양들입니다.
이에 히스기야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하니, 회중이 제물과 감사제물을 가져오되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한 번제물도 가져오니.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빈손으로 나오지 말아야 할 것을 다시금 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의 물질이 없어도 하나님은 충분히 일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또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질을 요구하시는 분도 아니십니다. 그런데 이 물질을 드림은 하나님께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 드리는 자의 감사의 마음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드리라라는 것을 명령하는데, 하반절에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한 번제물도 가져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성전에 나올 때 드리는 기, 기본적인 예물 외에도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따라 각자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마음에 원하는 자는 이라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에 억지로 또는 남들의 어떤 권유와 강요에 의해서 물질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따라서 각자의 마음의 감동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많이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기꺼이 하나님 앞에 드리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구 장 말씀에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드리지 말지니 하나님은 기쁨으로 드리는 자를 사랑하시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물질이 있는 곳에 우리 마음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한 만큼 우리가 우리의 물질을 내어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회중이 가져온 번제물의 수요는 수소가 칠십 마리요 수장이 백 마리요 어린 양이 이백 마리이니 이는 다 여호와께 번제물로 드리는 것이니 또 구별하여 드린 소가 육백 마리요 양이 삼천 마리라. 백성들이 그동안 회복되지 못했던 예배, 무너졌던 자신들의 예배를 회복하면서 다시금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물로 올려드립니다. 그런데 삼십사 절 말씀에 그런데 제사장이 부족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제사장이 부족, 부족하다고 말씀했을까요?
우리는 그 답을 그 뒤에서 조금 어, 이해할 수 있는데요. 다른 제사장들이 성결하게 하기까지 기다렸으니, 이 말씀이 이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제사장들이 이미 히스기야 전에 그 왕들과 악한 왕들과 결탁하였고 그 어, 부패했던 세력과 결탁하였던 제사장들이 그 당시에 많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이 부족한 것입니다. 원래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었을 때는 제사장이 그 백성의 수요에 맞게 잘 세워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배가 회복됐는데 제사장이 부족하다는 말씀은 그만큼 많은 제사장들이 이미 타락하였고 하나님의 제사를 감당하기에 부족한 자들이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 사람들을 이 하나님의 제사를 감당하는데 돕도록 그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레위 사람들의 성결하게 함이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었습니다 라는 말씀으로 이 구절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레위 사람들이 비록 그 직분은 제사장들보다 아래에 있지만 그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인도할 때에, 그 일을 담당할 때에 더욱더 성심성의껏 감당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줍니까? 우리에게는 직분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목사의 직분, 장로의 직분, 집사의 직분, 어떤 직분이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신 그 직분에 따라서 내가 섬기는 것이 아니라 어떤 직분을 막론하고 하나님 앞에 성심껏 헌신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부패한 제사장들이 그 수요가 부족했을 때에 평신도들이었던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더욱더 아름답게 쓰임받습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번제와 화목제의 기름과 각 번제에 속한 전제들이 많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전에서 섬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라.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아멘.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은 하나님의 역사는 순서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말씀합니다. 중구난방식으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의 방법대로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질서와 순서대로 이 일이 갖추어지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 모든 일이 갑자기 이루어졌지만 이 일은 이미 오래전에 예비된 하나님의 역사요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알 수 없는 방법으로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가십니다. 저는 이 삼십육 절을 보면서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저는 남북한의 통일도 갑자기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 일을 갑자기 이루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갑자기 사고처럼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 백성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만세전부터 예비하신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서 우리나라의 회복도, 남북한의 통일도, 이 한반도의 예배의 회복도 갑자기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성전을 정화한 후에 그 깨끗해진 성전에 예배로 다시금 채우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불교를 보면 불교는 끊임없이 나를 비우고 나를 깨끗이 한다는 것을, 그런 도를 가르칩니다. 그러나 불교와 다른 것은 우리 기독교 신앙은 그 깨끗해진 비움 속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배로 채워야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비움과 채움의 신앙입니다. 오늘 히스기야는 성전이 정화된 그 깨끗한 성전을 다시금 예배로 채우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중에 나중 형편이 그 전보다 더욱더 심하게 되었다는 그 귀신 들린 자의 예화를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우리 자신을 회개하고 깨끗이 하여도 그 깨끗해진 공간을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배로 채우지 않으면 그곳에 더 강력한 일곱 귀신이 들어오는 그 말씀을 우리가 기억할 때에 우리의 깨끗해진 회개의 영 속에 다시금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마음, 그 초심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했습니다. 건물도 하나님의 성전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걸어다니는 움직이는 성전이라고 하였는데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회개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성전 정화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또한 그 정화된 나의 성전에 예배로 채워야 됩니다.
우리 삶에 코로나로 예배가 많이 무너져 있습니다. 예배에 소홀하게 되고 또 편리한 예배를 드리게 되고, 근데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다시금 우리 삶의 온전한 예배를, 또 내가 드릴 수 있는 최선의 예배를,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올려드리는 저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풍성히 거하여서 우리 삶의 예배가 회복되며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